진짜 이번에 개정 잘 됐습니다. 특히 영업용 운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이죠. 비탑승 중 사고뿐만 아니라 공탁금 선지급 100%까지 적용되도록 변경된 사실, 버스, 택시, 화물차 등 운전으로 생계활동하시는 분들의 경우 특히 주정차를 해야 하는 상황이 빈번하죠. 주정차 중 일어난 사고도 보장된다면 당연히 내 운전자 보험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하는 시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보험생활의 박동민 설계사입니다. 운전으로 생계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새로운 소식과 정보를 준비했는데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사고에 대한 대비를 더 든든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영업용 운전을 하시는 분들과 상담해보면 운전자 보험만 4만원 이상 보험료를 납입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물론 상해나 여러가지 각종 특약을 구성해서 보장받기 위해 잘 알고 준비하신 분들도 있지만 그냥 권유받거나 지인 추천으로 가입하신 경우가 대다수였죠. 그래서 보험료는 비싸게 납입하지 않고 필수적으로 필요한 보장만 받을 수 있는 조건으로만 설정 후 5가지 회사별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먼저 기본 항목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2억 원, 6주 미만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1,000만원, 운전자 벌금 대인 3천만원, 대물 500만원, 변호사 선임비용 5천만원. 비교해본 회사 모두 동일한 조건으로 설정되고 있고요. 여기서 조금씩 다른 점은 보복운전 피해 보장은 A사는 30만원, 나머지 회사는 모두 100만원, 행정소송 법률비용, 과실치사상 벌금, 과실치사상 변호사 선임비용 모두 2천만원씩 A사에서 보장받을 수 있도록 구성 가능하고, B사는 구성 불가능, C사 과실치사상 변호사 비용이 빠지고요. D사와 E사는 행정소송과 과실치사상 변호사 비용 둘 다 빠지게 됩니다. 또한 면허정지는 1일당 5만원 동일 가입 금액이고 B사만 유일하게 120일을 보장해주며 면허 취소는 D사가 1,500만원으로 가장 높게 보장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월 보험료가 가장 중요하죠. 필수 항목만 담았을 때 가장 저렴한 곳은 바로 A사입니다. 보험료적인 부분만 봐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여기서 개정된 내용 조금 더 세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사고가 난 뒤 피해자와 합의하려고 했지만 합의가 안 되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 법적인 처벌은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도 합의를 위해 노력하였다 라고 보여줄 수 있는 법원 공탁소에 공탁금을 맡기는 제도가 존재합니다. 물론 피해자의 피해 회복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서로서로 빠르게 일상복귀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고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도움받으면 굉장히 좋은데요. 가입 시기에 따라서 보장 유무가 달라지게 됩니다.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에서 21년도 11월 이전까지 보장해주지 않았고 이후 개정되면서 현재 최대 100%까지 선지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가입 금액의 50%로 적용되기 때문에 한도는 1억 원이죠. 정말 많은 금액의 공탁금을 선지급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효율적인 법적 처리가 가능해졌고 그에 맞게 대비해 주시는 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은 흔히 알고 있는 형사합의금입니다. 과거에는 3천만원, 많게는 1억 3천만원까지 한도가 적용되었는데요. 지금은 2억 원 한도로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합의금을 최대로 지원받을 수 있도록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원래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은 6주 이상 상해에 대해서만 보장되었습니다.
6주 미만 상해는 보장해주지 않았죠. 21년 3월 신설되면서 6주 미만 사고도 보장 가능하고 현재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가입해서 합의금 한도가 낮거나 혹은 공탁금, 선지급이 적용되지 않거나 6주 미만 사고 처리가 안 된다면 꼭 가입증권을 보면서 확인해보는 것도 필수겠죠. 다음으로 변호사 선임 비용입니다. 과거에는 구속, 공소제기, 재판 진행에서만 비용 보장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개정을 통해 경찰조사 단계부터 비용이 지원되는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23년 2월 이전 가입자는 보장 불가능하고 이후부터 보장이 가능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또한 과거에는 한도가 3천만 원으로만 적용됐는데요. 현재는 최대 5천만 원으로 보장되기에 변호사 선임 비용에 대한 가입금액, 보장금액도 당연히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선지급 비율도 달라졌습니다. 지금은 최대 70%로 가입금액 5천만 원 기준 최대 3,500만 원까지 선지급을 받을 수 있어서 법률 비용에 대한 재정 부담도 낮춰졌죠. 이 다음으로는 벌금인데요. 20년 4월 스쿨존 사고 시 교통법규 개정으로 인해 최대 벌금이 3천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최대치 액수 그대로 지급받을 수 있게 설정하는 게 중요하고 선지급도 적용되기에 보장 조건이 많이 좋아졌네요. 자, 이제 추천드렸던 A사 설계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45세 남성을 기준으로 버스, 택시, 화물차 운전 시 각각 확인했을 때 보험료는 모두 동일했습니다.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2억 원, 6주 미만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1천만 원, 운전자 벌금 대인 3천만 원, 대물 500만 원, 변호사 선임비용 5천만 원, 합의금, 법률비용, 벌금 모두 든든하게 설정 가능하죠. 여기서 더 좋은 조건은 행정소송 법률비용 2천만 원, 과실치사상 벌금 2천만 원, 과실치사상 변호사 선임비용 2천만 원으로 준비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업무상 과실치사 벌금과 변호사 비용뿐만 아니라 행정소송 법률비용까지 추가적으로 대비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고로 인해서 행정처분이 이루어진다면 면허 정지와 취소로 연계될 수 있는데요. 바로 생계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지 시에는 1일 5만원, 취소 시에는 1,000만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제일 먼저 언급드렸던 이번 개정의 이슈죠. 비탑승 중 사고도 보장해주고 있는데요. 주정차 후 운전석을 벗어나자마자 차량이 움직이면서 발생한 사고, 주정차 후 하차하기 위해 문을 열다가 타 차량 또는 타인을 충격한 사고, 도로에 주정차한 직후 주행하는 타 차량과의 충격으로 발생한 사고까지도 보장되도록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주정차 시간이 있는 영업용 운전자분들에게는 더욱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부담되지 않는 보험료로 가장 중요한 부분인 법률 비용과 합의 비용 등을 마련해 주실 수 있는데요. 충분한 상담을 통해 많은 회사들을 비교해 드리고 있으니 안내 받아보시면 좋은 조건 챙겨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보험에 대한 전반적인 분석과 리모델링 제안서, 보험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도록 꼼꼼히 확인하고 비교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내가 필요하시다면 채널 또는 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가입 진행뿐만 아니라 추후 청구, 보상관리 업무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